빠지신 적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김용만 당원 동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해병대 경례처럼 하겠습니다. 충성! 아, 약해요. 충성! 다시 충성! 우리가 준비하는 구호가 있습니다. 탄핵 무효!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나는 우리 공화당 책임 당원입니다. 저는 목사인데 은퇴했습니다. 목사식으로 안 하겠습니다. 군인식으로 하겠습니다. 이십칠 년 동안 군 후원회 이사장 하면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의정부가 내 집터입니다. 먼저 의정부 시장 안병덕 시장에게 감사하다고 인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의정부 경찰서장 이름은 모릅니다. 의정부 경찰서장 위해서 박수 한번 해주세요. 지금까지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도록 많이 하셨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 공화당 여러분, 우리 서로가 힘든 거 압니다. 참고 인내하면 갑시다. 완도에서 오신 동지, 제주도에서 오신 동지, 거제도에서 오신 동지, 무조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의 고통 당하는 것을 생각하면 이런 고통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애국동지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을 사랑하십니까?
참말입니까? 우리 국민을 우리가 사랑해야 됩니다. 국민을 사랑하고 희생의 가시발길을 우리가 가야 됩니다. 멈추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통의 칼날에 서야 됩니다.
저는 어디서?
맞아야 피하면 안 됩니다. 국민에게 무엇을 요구하지 맙시다. 국민께 봉사합시다. 우리 공화당원은 이 나라를 우리가 책임져야 됩니다. 맞습니까?
예. 깜짝 놀랐어요.
책임지지 않은 정치인은 떠나라! 떠나라! 삼 년 동안 여러 동지님들 대단하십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고생들 하셨습니다. 소리가 작습니다. 대답이 고생하셨습니다.
예!
우리 공화당 여러분께 부탁합니다. 국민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국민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국민을 잘 섬겨야 됩니다. 맞습니까?
예!
그리하면은 국민이 우리에게 답을 줍니다.
목소리 보소 이거. 예!
맞습니까?
예!
나는 조원진 대표님을 존경합니다. 책임을 지시는 분입니다. 맞아요?
예!
책임을 지시는 분입니다.
예!
홍문종 대표님, 제가 사십 년 동안 지켜본 사람입니다. 누가 이렇게 저렇게 해도 그분은 깨끗한 분입니다.
오늘 한 시간 한번 목 다시겠어. 예 소리 하고.
저는 조원진 대표를 잘 압니다. 마음으로, 마음으로 잘 압니다.
제가 이 연설은 처음 해보는 거라 이 카톡을 놓고선 하는데 이게 노트북 카, 저 핸드폰이 아니라 자꾸 이걸 올려야 됩니다. 저한테 오 분 내지 칠 분만 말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 분이 지났, 지금부터 예, 우리 공화당은 책임지는 정당입니다.
육 분 이십일 초.
예. 이승만 따라 한번 해봅시다. 이승만.
이승만!
누구야? 이승만.
이승만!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
이제 마지막으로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